저는 현재 깊이 반성하는 마음가짐으로 국회 청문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이 고통스럽습니다. 그렇지만 변명하거나 위로를 구하려 들지는 않겠습니다. 저희 안이함과 불철저함으로 인하여 국민들의 마음에 상처를 준 대가라고 생각합니다. 권력기관 개혁에는 목소리를 높였지만 그에 따른 교육 혜택 등 우리 사회가 해결해야 할 다른 중요 문제는 간과했습니다. 청문회 기회를 주신다면 이러한 저의 부족함과 한계도 솔직히 말씀드리면서 질책을 받고 저희 생각과 소신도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국회 청문회가 무산된다면 여러 방법으로 직접 설명드릴 기회를 찾겠다는 말씀도 아울러 드립니다. 다시 한번 국민 여러분께 송구하다는 말씀 올립니다. 저로 인하여 많은 국민들이 실망감과 허탈감을 느끼게 되신 점 다시 한번 송구합니다. 성찰하고 또 성찰하면서 지금 약속드리는 저의 다짐을 꼭 완수하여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다고 스스로 인정하시면서도 검찰개혁을 완수할 추진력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이유는 뭔가요?
어, 검찰개혁이나 법무행정의 개혁은 우리 국민 전체의 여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지금 저에 대한 따가운 질책 받아 안으면서 이 문제는 계속 제가 고민하고 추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번 정책 발표에 이어서 이번에도 재활용한다는 지적이 있는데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재활용 법무행정의 연장선에서 겹친 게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잘 보시면 예컨대 지금 재산비례 어, 벌금제 같은 경우는 새로운 것일 것입니다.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대학가에서는 촛불 집회가 열리고 있고 최근 여론조사에서는 대통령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가 처음으로 오십 퍼센트를 넘었는데 대통령과 정부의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평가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겸허히 받아들이고 성찰하겠습니다.
과거 특정 장관의 딸 특채 의혹을 파리에 비유하셨는데 딸 특채 의혹을 파리에 비유하셨는데 파리에 비유하셨는데 지금 현재 후보자님께 처해지는 비판이 과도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과도하고 생각하지 않고요. 겸허히 받아들이고 그 사실관계는 사실 나, 추후 인청에서 제대로 밝히겠습니다만은 현재 저의 쏟아지는 비판 달게 받겠습니다.
네, 딸 의혹과 관련한 보도를 에스엔에스에 꾸준히 올리고 계신데 그럼 딸 의혹과 관련해서는 문제가 없다는 취지로 보면 됩니까?
제가 상세한 내용을 밝힐 수 없기 때문에 최소한의 사실관계를 밝히는 차원에서 제가 올리고 있습니다. 양해해 주십시오.
연이은 의혹 해명하시고 계시는데 이거 어떤 분들하고 혹시 상의하십니까?
이번 입시 의혹과 관련해서 따님과는 어떤 얘기 나누셨습니까?